어? 왜 바람 너무 진작 피지. 여기 왜 공구석에 왜 바람을 안 해놨어? 그린 하나.
그림이야?
파울 하나.
낚시하다가 좀 많이 다친 다음에.
시?
어.
포타주만 다쳐.
아.
또 가고 싶구나.
아니?
왜?
뉴스 보니까 야, 스무 몇 명 타가지고 3명 죽었다는데? 열 몇 명 타가지고.
언제? 오늘?
아니? 며칠 됐어. 낚시하다가.
분명 죽었다고?
어. 3명이나 죽었다.
낚싯배 넘어가갖고 3명 죽었다고?
진짜? 20몇 명 잠수돼가지고 배가.
야, 중국 아니야?
아니야, 한국이야.
아, 가운데 맞어?
이건 파울 아니잖아.
사이드 파울 하나.
음.
좋네. 그림 팀워크 좋은데?
대충이랑
아 그렇게 되는구나.
아니,
아 대출이 형,
저 멤버들 좋아하는 거야.
아니,
형 우리 쪽으로 하게 한 거 아니었어?
행복 농구 한번 하라고.
아니, 그림 너무 잘 찾았어.
행복 농구 한번 하라고 대출이가.
아,
그러네. 여기 장본인이 여기 앉아 계셨구만. 야.
얼마나 뜨끔했겠어. 나는 대출이 사준 거, 아, 행복 농구? 다치지 않게 행복 농구하라는 거야. 배려해주지 말고 생각했는데.
아니, 아니, 관우 형은 배려가 맞아요.
블랙도 강하게 만들었어야죠. 그러니까 배려해줬어.
관우 형은 배려했기 때문에 성익을 는 거야.
맞아, 맞아.
응.
그래, 나도 지금 이 정도, 나 이 정도밖에 못 해.
살살 뛰셔야죠.
그러니까 중간에 계속 뭐 쉬면서 해야 돼.
다쳐요. 살살 뛰시고 계속 나오시는 게 낫죠. 다 그래야지 뭐.
너나
다 똑같이 뛰어.
너나 자주 나와라.
아씨, 아니 육달 안 나, 살. 아.
너 어디 가는 거야?
여기 아킬레스가 여기가
여기도 해봐. 여기 해봐.
보호대 해갖고
아니, 아니야.
아킬레스.
아니, 그러니까 원래 여기 풀어줘야 돼. 아킬레스는. 아프지 않아?
그 밑에가 나. 오.
그러니까 이거 풀어줘.
예, 오.
아킬레스는 여기가 이제 움직이면 거기 짧아서.
예. 그러니까 여기 뼈가 여기 양쪽 다 누르면 거기 앞으로 앞으로 뛰어갈 때 여기가 쭉 당기는 거예요.
나도 아킬레스 나도 그래. 여기가 풀어주게 되는 거야.
풋롤러를 하는데도 안 돼요.
안 되지. 그러니까 중간중간 하고 내 갖고 다니는 반면에 중간중간 더. 이겼어. 이게 어닝이 안 좋은 거는 별로 안 된다고 하더라고. 엄마 아프다고 끝까지 있는데 비싸더라고.
그냥 내려서 올리고 그냥 그게 좋네요.
그냥 그게 되고, 아니 이게 되고 다 되거든. 더 세게 하고 싶으면 방향키를 밀고 올리는 거야.
오! 근데
아픈 대로 풀어.
음. 음.
그럼 확실히 좋아져.
와, 여기가 최고다.
오. 오. 오.
근데 훨씬 나아질걸? 그렇게 하다 보면 안 아플 때가 있어. 하다 보면 뛸 수가 있어.
뛸 수가 있다고요?
어.
<laughs> 아, 그러면 뛸 수가 있다고요?
어, 진짜.
스틸백이다, 스틸백.
힘줄이나 뼈에는 하지 말고 근육에 해야 돼.
스틸백.
힘줄이나 뼈에만.
어.
아, 경문이.
그래서 위로 올리고 싶죠. 방향키로는 1700 이렇게 올라오거든. 요거 더 하면은 요 위로 올라갈수록 이거 더 빼줘.
빼준다고?
잠깐만, 이게 1700에서 방향키기 1900 한 번씩 더 올리면 내리면.
이게.
어, 역전. 역전. 어. 어.
뭐야, 순식간에 동점이네.
자. 3초.
이거 좋은데요? 아, 이런 건 얼마야?
8박, 어? 전체 8박.
이거?
어이, 있어 보이네.
걔는
열근 있어 보이네.
테라바드?
이동,
레이번.
빨리 열심히 해서 다음 경기 이겨야 돼.
에이씨, 한다고.
자, 플레이.
우리네 수비가 좋네. 어, 벌써 심하냐?
어.
어? 아, 열 끝났어?
어.
아이고.
이게 다음 달에 한 달 동안 뭐 해놓은 게 없다. <laughs> 집에서 제대로 못하고.
화이트 아니에요?
아니야, 낚싯대가 아니야.
화이트 하나.
2점 넣었어.
그건 나 손 때문에 게 아니라니까.
2점, 지금 2점 들어왔어.
2점이요?
아니, 여기
3점? 3점. 3점, 3점.
손은 이게 아직도 안 나. 누가 색깔이 아예 변했어. 어디? 아니, 근데 아킬레스인데 아플 것 같아. 겁나서.
뭘 맞아, 아킬레스?
그래, 손 깨지고.
그 정도로 아파?
어디 아파?
아킬레스 아프다니까. 나 진짜 장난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 새끼들아, 진짜.
네 얼굴 보면 하나도 안 아파 보여.
그냥 병원에 가서 주사도 좀 맞고
<laughs>
아니, 아닌데, 이거 아킬레스 무서운 거 막
좀 하고.
뭔 수술을 해.
나 지난주에 무릎 계속 주사 맞고 왔어. 아킬레스건도 주사 맞고. 맞으면 확실히 덜 아프다니까? 뭐 족저근막염 지금 매주 가고 지금 충격파 받고 있어 지금.
조금만 충격파 아프다.
더럽게 아파 진짜.
아, 존나 아플 것 같아요.
아프면 신세계야. 씨.
그러니까, 아, 고문일 것 같아.
너는 구단을 벗어야지 저쪽으로만 아닌 거야.
그것 때문에 내가 아치 그거 차고 있고 지금 씻고 있더라고. 그 점퍼 안에.
어.
영국이 손발 뻗어 손발.
근데 나 이거 마사지건 신세계다.
하나 사.
이거 하나 나 해야겠다.
그리고 스트레칭 자주 하고. 가뜩이나
아니, 나 스트레칭 안 돼요.
운전직인데 아니면 집에 저주파 하나 사.
전주파가 망가졌어.
에휴.
선이 안 되더라.
얼마 차이 안 나! 잡을 수 있어! 영무경이 축구 담글려고 참았는데.
아.
우리가 이런 팀이야.
야, 주리 형이 일부러 니네 좋은 팀 만들어줬대. 뭔 소리야.
나는 대충 멱살 잡을 뻔했어. 팀 이렇게 짜는 거 보고.
아유, 아,
왜
<laughs>
왜?
우리 편에 이렇게 주는 거야, 이렇게 보고.
아, 너무 좋아서? 너무, 너무 좋아서?
그래요?
<laughs> 응.
야, 밸런스는 좋지.
우리 편에 왜 이렇게 환자를 몰아주나 싶어가지고 내가
아유.
6개월 만에 나온 영무경을 주질 않나. 관우 형 아프다는데 메인으로 주고.
그래서 널 꼈대.
아니, 센터를 한 명씩 하는데, 어.
경규 형도 안 주고 찬영이 형도 안 줄 거면서 나보고 센터하래.
아, 또 오늘 뭐 대단한 활약을 보였으면서 또.
짠.
어?
나도 오늘 잘했잖아.
오, 오늘 장난 아니던데.
잘했어.
어, 잘했다고?
응, 응.
좀 더 잘해야지.
막판에 체력 떨어져가지고 한번 빼놓고.
그러니까 이 패스 이슈가 컸어.
그러니까 계속 잘했는데 막판에 왜 그랬어?
응.
그게 마지막인 줄 알았으면 더 열심히 할 걸.
아,
3점, 3점.
근데 맞아?
맞? 못 믿어?
너 그린이죠?
아, 군인은 못 믿어?
아, 그린 가수죠.
귀
<laughs>
군인이라 그랬어.
열고 들어. 귀 열고 들어.
그래, 군인 못 믿지 요즘 하는 거 보면.
왜 군인 얼마나 불쌍해.
야, 다 거짓말하고 있잖아 지금.
아, 인원이 없어서 막 자기네들끼리 똘똘 뭉쳐있잖아.
그거는 저기 못 푼 애들밖에 없어. 밖에 나가면 아쉬운 애들만 이렇게 뭉치는 거야.
아, 그런 거야?
너도 야, 단가로 따지면 부상하는
나는 별로 아쉽지가 않아서. 나가면 되지 뭐.
어. 야, 근데 파면 당한 아니 뭐지? 잘리면 영웅 못 받는 거 아니야?
응?
잘리면 영웅 못 받는 거 아니야?
파면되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그냥 그만둬야지. 어. 사직을 해야지 왜 파면을 줘.
아, 사직하면
사직은 나가. 그거 내가 그만둔 거잖아. 내 자의로.
아, 그건 상관없어?
그럼.
걱정이 됐어.
와. 야, 초접전이다, 초접전. 와!
수비, 수비, 수비! 야, 59야, 빨리 올라가.
땡겨, 땡겨! 땡겨야 돼! 아!
이겼어!
아!
말도 안 돼.
아!
이겼어.